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바로 출결에 대한 부분을 좀 언급을 드리려고 하는데, 요즘에 좀 저 군뜨 유튜브 댓글에도 그렇고 DM으로도 많이 주시는데, 선생님 제 출결, 바로 고등학교 출결 점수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이에요. 라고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결석이나 그 다음에 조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병결이라고 하죠. 바로 이제 아프셨을 때 병결 처리한다고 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결석, 조퇴 이런 등으로 좀 불이익을 받는 게 아닌가. 그래서 부사관, 장교, 준사관 준비할 때 어떤 여러분들 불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한 2년 전에는요, 출결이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개근한 친구들, 그러니까 한 번도 결석 안 한 친구들은 5점 만점에 5점, 그 다음에 1일에서 뭐 5일 정도 결석한 친구들은 4점, 그 다음에 5일 이상 뭐 10일 이하는 3점, 그 다음에 더 많이 이제 결석한 친구는 2점, 이런 식으로 차등 점수가 부여되는데, 이제 이 출결의 5점에 해당하는 부분이 사라지고요. 면접에 이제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면 출결이 사라진 게 맞는 거예요? 네, 진짜 사라졌어요. 이제 출결로 점수를 깎지 않아요. 그렇지만 면접 때 면접관님 책상 위에 뭐가 올라갈까요? 바로 여러분들 고교 생활기록부가, 생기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출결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건 육군, 여러분들 육군 모집 용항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육군부사관 준비한 친구들은 여기 최종학력 증명서 여기 제출하는 거 보이시죠? 3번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4번도 제출하라고 딱 쓰여 있네요. 그러면 생기부를 제출한다. 바로 면접 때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뭐냐면 바로 해군이에요. 해군인데, 해군은 여러분 쭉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고교 생활기록부 다 여기 딱 있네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자, 그래서 해군도 면접에 일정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겨서 얘는 공군인데, 공군 같은 경우에는 쭉 읽어보니까 여러분들 없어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제출하는 게 아니라 최종학력 증명서만 제출하면 돼서, 고등학교 여러분들 졸업하시면 고등학교 증명서, 졸업 증명서, 예정 증명서 요런 것만 여러분 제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공군은 쌤 제 출결이 나쁘다고 하더라도 면접관이 알 방법이 없네요. 그러죠. 여러분 제출을 안 하셨기 때문에 조회를 그분들이 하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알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른쪽은 뭐냐면 장교인데, 제가 지금 육군 장교 여러분 모집용 가져와서 쭉 읽어보니까 아, 여기 이쪽 있네요. 좀 작죠? 고등학교 생활기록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교 준비하신 친구들도 결국 내가 생기부를 제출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출결 부분이 어느 정도 일정 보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중요한 부분 좀 말씀드리면, 선생님 그러면 이게 제 출결이 나쁜데 어떡하죠? 자, 여러분 나쁜 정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 결석을 한다라고 보시면 내가 의도적으로 내가 결석하는 친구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수능 때, 수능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예체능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뭐 체대 쪽 아니면 미술 쪽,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체능 계열로 가면 이제 학원을 다니잖아요. 그래서 학원 다니는 것 때문에 학교를 조금 수능 이후에 좀 빠진다든지 아니면 고등학교 3학년에 좀 학원 때문에 좀 빠졌어요. 뭐 대회 준비라는 이런 것 때문에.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잘 처리를 하신 경우에는 담임선생님께서 출석으로 인정을 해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게 인정이 안 되다 보니까 결석으로 처리가 된 거죠. 그러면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다시 무슨 여러분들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지나간 과거를 돌릴 수는 없거든요. 자, 이 경우에는 여러분들 면접 때 만약 물어보신다고 하시면 솔직하게 답변. 그러니까 여러분 면접용 멘트는 거짓말을 치셔는 안 돼요. 최대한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시고, 솔직 답변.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가 중요하냐면 약간 죄송하다는 그런 뉘앙스를 좀 비춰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출결도 신경 쓰고 예체능도 신경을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과 후회 섞인 부분을 꼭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당당하게만 가져. 그럼 제일 여러분 나쁜 답변이 뭔지 아세요? 어떤 거냐면, 아, 저 제출, 저 시험 때문에 저 학교에다가 담임선생님한테 보고 드렸다, 말씀을 드렸는데 담임선생님께서 착각을 하셔가지고 결석으로 이거를 결석 인정을 하신 거다. 그러면 이건 담임선생님 탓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남 탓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담임선생님이 잘못했다, 아니면 누가 잘못했다, 아, 나는 이거 준비하려고 했다, 이렇게 정당화하려는 여러분들 이런 뉘앙스를 풍긴다면 면접에서 여러분들 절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면접, 이 출결이 많이 된다고 해서 떨어뜨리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말을 하냐, 아 다르고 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가 중요하거든요. 앞서 말한 것처럼 좀 이 오른쪽 이 친구처럼 솔직 답변, 네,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솔직하게 말하면서 그 다음에 나중에 내 감정까지 후회스럽다는 표현까지 해주신 경우에는 그렇게 마이너스가 안 됩니다. 하지만 남 탓, 나 내 잘못 없다. 선생님이 착각하셔서, 제가 원래 아파서, 그 결석이 병결 처리가 돼야 되는데 이걸 아예 그냥 결석 처리 해버리셨다.
그때 말씀드렸는데 이게 행정적인 오류다, 이런 식으로만 여러분 접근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출결 부분 여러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이게 여러분들 출결 부분이 나중에 이제 제출하실 때 또 막 이게 이제 발등 불 떨어져 가지고 그때 이제 준비하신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미리미리 여러분 지금부터 출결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모르는 결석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은 면접 관련된 부분, 그냥 필기 관련된 부분 저희 상담 진행 계속하고 있으니까 아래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